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물잔을 세 세트를 가져왔으니까 한 쌍씩 같은 쌍씩 세 개거든요. 한번 보셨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관심 있게 보셔가지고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다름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건륭 연제라고 간지가 있고, 요거는 건륭제 그 방고라고 해가지고 우리 투체 잔 시청자분들도 많이 봤을 거예요. 요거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리니까 좋은 말씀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공부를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노안도를 해가지고 건륭연제 관지가 똑같이 있는데 다 썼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왜 이거를 갖고 나왔냐면, 간혹가다 이런 게 요즘 우리가 시청자분들 전사가 많아요. 그러니까 쉽게 필름 작업 이제 카피를 해가지고 대량으로 많이 나오는데, 제가 알아요. 어서 요즘 뭐 청계천에서도 예전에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, 제가 그걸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리는 거지만, 이런 것 있잖아요. 간혹 가다가 전사 같은 게 많이 들어오거든요. 왜냐면 가격이, 전사라는 것은 그때 물건을 카피를 해가지고 모방을 한 건데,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또 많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에, 유튜브에 구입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갖고 나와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보셨다가 한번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. 이건 노안도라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 상당히 그 그림이 아주 세필로 너무 잘 그렸어요. 그러니까 이 천연 광물질로 이 유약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화려하고 빛나요. 그리고 돋보이고 항상 유백색이고 모든 것이 화려하면서 사람이 이게 너무 화려하게 보이죠. 그러니까 요것이 우리 시청자분들 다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린다는 거 어디 누가 뭐 사진 찍은 것 같이 보지만 다 그렸어요. 제가 그렇게 저 확인해보고 이거는 전부 다 제가 공부를 해봤고 했기 때문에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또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니까 이건 노안도인데 상당히 좋고 그 사이즈는 거의 똑같더라고요. 높이가 7.2 되고 요 지름이 한 8.1쯤 돼요. 전부 다. 이것도 그렇고 똑같이 높이가 한 7.3에서 2 되고 지름이 8.2 정도 돼요. 그러니까 거의 다 똑같다 해가지고 갖고 나왔는데 사이즈가 요거는 이제 두 개 노안도로 가져가지고 요거는 내가 이제 그 전사 같은 거 필름 작업을 해놓은 것 때문에 이제 갖고 나왔으니까 이런 걸 진심 있게 보셨다가 나중에 비교도 해보시고 이 그림하고 천연 또 광물질로 유약으로 만든 것이 보면 너무 또 화려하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비교도 하시면은 공부가 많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두 개의 한 쌍으로 가졌으니까 잘 보셨다가 관심 있게 보셨다가 이런 물컵 잔이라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부부잔식으로 이 잔인데 잔이 이제 상당히 이거는 물잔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거 보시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투체인데 투체인데 우리가 많이 봤을 거예요. 이 방고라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요 상당히 이것도 전사를 많이 요즘 돌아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좀 안타깝다. 그래서 이것도 한 쌍인데 이거는 알다시피 다 그 뭐랄까 세필로 다 그린 거예요. 보다시피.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걸 그렸고 그 다음 전부 다 그렸어요. 이거 글씨도 시문도 전부 다 쓴 거예요. 보다시피 다 썼고 진짜 알다시피 썼고 요 화해문도 너무 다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보면은 전사가 많아요. 그리고 이 특히 요런데 전사가 막 그리기 힘든데 요 병아리 같은 거 조그만 거, 그 다음에 요 닭 그림 같은 거 또 전사가 많아요. 이런 것도 전사가 많으니까 이런 것도 우리 다 이게 그린 거하고 아무튼 간에 우리 시청자들 돌아다니는 거 요즘 나온 거하고 한번 비교하면은 월등히 손해 안 보고 우리 시청자분도 좋은 물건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전사 같은 거 요즘 나온 거는 그건 의미가 없어요. 가치가 없어요. 내가 이거 몇 번 보니까 유튜브에 그 유통되는 것 같은데 항상 안타까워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업자들이 많이 가져와서 그러겠지만은 지금도 그래. 무수히 그냥 그거를 카피식으로 만들어 오니까 예전에 좋은 도자기가 또 형편없이 떨어지던 거고 그 같이 도매금 넘어가는 거니까 우리나라에 좋은 도자기도 있는데도 너무 그런 그 뭐랄까 도자기가 너무 형편없는 도자기가 돌아다니니까 너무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또 중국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매니아분들 또 실망감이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보셨다가 특히 인물 또한 있잖아요. 동자 인물 또한 잘 보면은 전사가 많아요. 이거 다 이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시청자분들 이런 것만 잘 보시면 가까이서 밝은 데서 보셔도 전사인지 카피된 건지는 볼 거예요. 그리고 이 태토 또한도 이 관지 또한도 그래. 이 청화로 뜨는데 참 몰입감도 좋고 다 박아 들어갔어요. 연대가 있다 보면은 이 청화가 아무래도 그 가마에 굽다 보면은 청화가 밖에 들어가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 태토는 그때 관요급들은 너무 명품들 좋은 것들은 이렇게 잘 태토가 깨끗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 좋은 도자기 만나고 좋은 도자기 구입할 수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청옥씨 알려드리는 건 그래요. 너무 전사들이 요즘 많이 돌아다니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시청자들 보니까 뭐 내 거 좋다고 하는 게 그게 제가 아닌지는 우리 시청자분들 컴퓨터 키면 다 나와요. 요즘은 도자기 크게 나오고 컴퓨터 있잖아요. 요즘 삼성 같은데 LG 같은데 그 모니터가 너무 깨끗하고 선명하게 나와가지고 요즘은 웬만하게 보면은 다 나와요. 전사 같은 느낌이 드는지 아니면 직접 그린 것 같은지 그거만 보셔도 우리 시청자분들 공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도자기를 뭐 매니아분들이고 간에 조금만 공부만 되면은 이 도자기 그래도 뭐랄까 손해 안 보고 어느 정도 도자기 좋은 도자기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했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만났으면 좋겠네. 그리고 요 도자기는 제가 건륭년제라고 썼는데 이것도 상당히 보석공으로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알다시피 사이즈는 거의 똑같지만은 이것도 연대가 청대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간지가 아까 지금 방고도 있구만 청하로 이렇게 깨끗하게 썼어요. 간지. 그리고 밑급도 거의 깨끗해요. 다 이거 그린 거예요. 목수숫자에다가 수복문에다가 박지 그림이 전부 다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시면은 조금만 이렇게 신경 써도 그린 건지 아니면은 이런 거 전부 다 그렸다고 하면은 상당히 그만큼 화공이 되게 그 솜씨가 좋은 화공이 이게 그린 거지 어설픈 화공이 못 그려. 요즘 아무리 자기가 정교한다고 해도 거의 전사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거 6개를 잔을 6개죠. 6개를 갖고 나온 것은 요즘 전사 물건이 많다 보니까 그걸 비교하면서 아니면 제 말이 아닌지는 컴퓨터 켜가지고 요즘 저기 중국 있잖아요. 유튜브 들어가다 보면은 엄청난 도자기 선명하게 나와요. 요즘 워낙 그 모니터가 선명도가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좋은 도자기는 항상 조금 자기가 노력을 하면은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노력도 않고 그냥 쉽게 하려니까 도자기를 너무 어떨 때는 뭐 손해도 보겠지만 손해 볼 수 있지만 손해를 조금 봐도 상관없는데 어떤 분들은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저한테도 문의를 많이 와 손해가 많이 봤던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그 사람도 뭐 수업료 냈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앞으로는 수업료 저기 손해를 안 보려면 조금 더 좀 공부해가지고 좋은 김을 만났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